다시 한번 또 백수가 됐다. 인생 왜 그럴까 싶다가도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떠나볼까 싶어 이번에도 떠난다. 버킷리스트를 이루려고 다시 한번 비행기를 탔다. 종교는 없지만 한 번쯤은 가고 싶고 도전하고 싶은 곳, 산티아고 순례길.
비가 왔구나. 이래서 다들 준비하고 왔구나. 안개 같은데? 주비를 거기까지 갈 생각입니다. 아, 주비리까지 갈 생각이고, 비가 오는 건가? 안개인 건가? 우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이거 닌자 되게 잘 돼 있다. 너무 이쁜디. 6시 12분 출발합니다. 가봅시다. 예. 안 찍을 수가 없다. 완전 멋있는데? 너무 멋있어. 아, 내 뒷풍경 보고 싶다. 어둠 속에서 나오는 거 너무 멋있다. 안 돼, 다시 어둠이야. 내 속도로 가자, 제발. 안개가 미쳤어. 가자. 빨리 갈 수 없어. 응? 어제 하루 해보고 깨달았잖니? 도대체 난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 이제 2일차인데 대략 30일 남았네? 그죠?
살짝 추우니까 귀까지만. 그러니까 미노. 내가 가는 이 길, 설마 이게 이 길인가? 이 길을 지나서 내 꿈을 이뤄낼까. Yellow arrow. 딴 길로 갈까봐. 야, 씨, 거의 지시등인데, 지시등 이거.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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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Buen camino. 야. 여기 되게 이쁘다. 여기서 잤어도 되긴 했겠다. 얼마 안 걸으니까. 그러니까 굳이 거기서 안 자고 여기서 자는 게 더 나았을지도? 마을이 크네. 아닌가 또 모르겠네. 거기에 또 숙소도 나쁘지 않았을 또. 밥을 못 먹은 게 아쉬울 따름이죠. Buen camino. 오, 오, 나온다. 있다. 쭉. Thank you. 아, 오. 진짜. 야, 한 번 더. 배고픈데? 먹고 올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I it's one person.
Le bajas.
아,
Yeah.
있어. 아, 아, 아.
Eso y la mochila.
Thank you. Okay.
¿Ok?
One. This one.
Ya.
Yeah.
Y un bizcochito de esos sí tuvo la pinta, ¿qué? ¿De qué son?
Ah, sí.
Está reservado para el hotel.
아, 아침밥 먹고 두 번째 아침밥. 맛있는데? 잘 먹었어. 5.5유로. No. 와, 너무 맛있다. 어제 첫날이기도 하고 제일 힘들다는 생장에서 이제 론세스바까지 가는 거였는데 너무 힘들어서 어제 마무리를 못했네. 아마 오늘도 가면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차라리 지금 합니다.
어제 첫날 지났고 오늘 이틀째 가고 있는데 어제가 언덕이 너무 심했던 건지 아니 내가 이튿날 이제 초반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감기 기운도 돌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평평한 것 같아서 좀 괜찮은데 이제 일째니까 아직 한 달은 더 걸어야 되니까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내 속도에 맞춰서 걸읍시다. 하늘은 파란색이지? Hi. Hola. Hola. 카페? Sí?
No milk?
Spanish 오믈렛?
Sí.
저거구나. 양파에 계란 나도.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쁜데?
어! <laughs> 왜 까미노? <laughs> 몇 시에 출발했어요?
저요? 7시 좀 넘어서.
7시? 내가 몇 시에 했지? 아, 오늘 그래도 별로 안 빡센 것 같은데?
네. 지금 오르막길 오르면 끝이에요, 이제.
아, 그래요?
계속 내리막길.
아, 제가 되게 천천히 가고 있어서 거의 그냥 한 두 번, 10분에 한 번씩 쉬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laughs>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영상도 찍고 그냥 계속 6시 12분에 나왔네?
네. 아, 엄청 일찍 나오셨는데?
물이 1.5불이네.
없네? 빵이?
어? 한국말인데? 아.
Bah oui, si tu marches pas, autant être.
아.
좋다.
아.
드릴까요?
아유, 먹어요. 괜찮아.
아직 빵 있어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저 과자 있어. 먹을 거 있는데.
아, 그래요?
예. 아니, 아까 계속 뭐 먹어가지고.
아,
여기 있어요. 사는 거 있어가지고.
Ouais. Ah ouais. Sa vie, c'était son boulot, ouais. Ah oui, oh, c'est affreux ça. Ah ouais. Mais il n'y avait pas de femme? Mais il n'y avait pas de femme.
도착했습니다. 주비리. 예. 주비리, 주비리, 주비리. 아, 어제보다 코스가 훨씬 괜찮아. 훨씬. 첫날에 진짜 지옥이었구나. 일단 도장 찍고. 역시 빨리 왔네. <laughs> 예약했어?
네?
어디 그 알베르게 예약한 데 있어?
아니요.
아, 날 예약하고 와가지고.
아, 아니, 전 다음 말까지 가려고.
아, 그 다음 날까지 가려고?
네.
우와, 똥개다. 젖었어. 물 마시고 왔는데.
아니, 같이 먹을까?
식당 여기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식당?
어떻게 체크인 하실래요? 아니면 바로 먹을까요?
아니야, 바로 먹자. 어.
그래요? 그러면
아, 혹시 말 놔도 괜찮지?
아, 네, 편안하세요.
어.
나이가
나 34.
34?
91년생.
와, 많이 많으시네요.
아, 혹시 몇 살?
저는 빵빵이에요.
00년생?
10살 차이.
10살. <laughs>
여기, 네, 그래서.
여기서 먹을까? 올라.
아, 맛있겠는데?
Trabajos tenía siempre, pero aparte, pues a temporadas iba a la verja a limpiar las vialesas. Luego con una amiga mía íbamos a hacer limpiezas
고르셨어요?
어, 나 골랐어.
뭐요?
아, 따로 따로 먼저 시켜.
네. 이건 찍어야지. 핵 맛있겠네.
아,
아, 물 그냥 내 거 마셔야 되나? 수돗물도 돈 받아요?
아니, 안 받아.
물 할까?
수돗물? 수돗물 괜찮지 않을까?
모르겠네. 일단 내 거 마시고.
근데 아까 물은 파는 것 같던데, 그냥 물은?
그냥 물 사 먹기 너무 아까워.
이렇게 담배를 너무.
어.